이스라엘의 그 브엘세바에 가서 여러 곳을 이래 둘러봤는데 그 중에 한 나무를 보고 이것이 에셀나무라고 하면서 가르치더라고요. 이 아브라함이 여기서 맹세한 바로 그 나무는 아닐 거고, 왜냐하면 그 나무가 작으니까. 아마 그 나무가 참 있었다면은 벌써 이 나무가 몇 년 되었습니까? 한 4,000년 정도? 한 4,000년 정도의 그 나무가 그때 그 좀 제법 컸을 그런 나무에서 맹세를 했겠죠. 그런 나무가 참 그런 수령이 된 나무가 그게 있을 수가 없겠죠. 그렇지만은 그 사람들은 이게 아브라함이 맹세한 나무가 바로 이 중에 나무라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얼만큼 믿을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것이 브엘세바라는 이 맹세의 우물이 있는, 완전한 우물이 있는 그 브엘세바라는 그 이야기가 굉장히 참 감회 깊게 들어왔습니다. 근데 거기서 일어난, 브엘세바에서 일어난 그 일들을 가만히 보면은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대로 자식을 주셨죠. 그런데 여기에 21장 첫 부분에 보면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가는 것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21장 1절부터 한번 보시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다면, 말씀하신 대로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반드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된다는 거죠. 그 전까지만 해도 절대 말씀하신 대로 안 하시는 하나님처럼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보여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신 것이 우스워가지고 <laughs> 하나님 이제 뭐 꼭 그 늑대 소년이 되어버린 거예요. 아무리 말씀해 놓으셔도 안 이루시니까. 그런데 여기서는 21장에는 말씀하신 뭐든 전부 다 말씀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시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그리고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시기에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2절에도 말씀하신 대로죠. 말씀하신 시기에 되어 말씀한 대로 아들을 낳았죠. 3절에도 아브라함이 자기에게 태어난 아들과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말씀하신 대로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죠. 이삭이라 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는 겁니다. 그리고 또 4절에 보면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즉 말씀하신 대로, 말씀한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이야, 이 말씀 전부 다 말씀하신 대로가 그냥 막 쏟아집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전혀 말씀하신 대로 안 됐는데, 전혀 안 지킬 것 같은데, 이제는 이 이삭을 주시면서 이 모든 게 전부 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모든 걸 다. 모든 게 좀 우리 눈에는 불가능하게 보이고 전혀 안 될 것처럼 보이는 것이 전부 다 한없이 말씀하신 대로 다 되더라는 거예요. 말씀하신 대로. 그리고 여기 또 8절 보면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죠. 여기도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는데 이게 사라가 10절에 보면 이런 말을 합니다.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누구? 그 사라에게 태어난 이삭을 통하여 기업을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종한테는 줄 기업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기업은 종한테 줄 것이 없는 겁니다. 아들이 돼야 기업을 상속받습니다. 종한테는 상속시키는 것이 아닌 겁니다. 종의 아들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 마음이에요. 그죠? 우리 마음에 하나님으로부터 거듭난 우리 씨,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기업을 계속 상속시켜 주시지, 우리 바로 마음, 우리 옛사람 있죠. 옛사람. 이 종이 낳는 아들, 우리가 하나님 위해 섬긴다고 해서 뭐 만들어낸 이런 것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상속받을 그것이 아닌 겁니다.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하더라도 이 종교를 만들어냅니다. 종교. 하나님이 그렇게 싫어하는 종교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니고 우리 이 종이, 우리 마음, 거듭나지 못한 그 옛사람의 이 마음, 세상을 쫓는 이 마음이 만들어내는 것은 전혀 하나님을 기쁘시지 못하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거듭나게 한 우리 영이 주님과 더불어 행하는 이 일이 하나님 나라를 일어가는 겁니다. 여기서 종이 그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아브라함의 아들인데 종의 아들이라는 여기 사라는 분명히 이건 아브라함의 아들이죠. 이삭을 갖기 전까지는 이 사라의 아들이었습니다. 그죠? 사라도 이스마엘에게 모든 꿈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지만은 이삭을 낳고 나니까 달라집니다. 종의 아들이 되어집니다. 분명히 기업은 누구를 통해서 이어지냐? 이삭을 통해서 이어지는 거예요.
이삭을 보기 전에는 이스마엘이 그 모든 것이었습니다만 이삭을 보니까 아하, 이게 내가 내 수단 방법으로 그 낳은 그 아들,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가 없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됩니다. 이스마엘은 누구 작품입니까? 사라 작품입니다. 사라 작품. 사라의 욕심에서 나온, 사라의 생각에서 나온 사라의 작품입니다. 결국 사라가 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것을 내보낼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이 종의 아들이 하나님 나라 안에서 계속 이래 어떤 하나님의 기업 안에서 자라면은 이게 더 큰 분쟁이 돼요. 그래서 그걸 기도하면서 정말 이젠 도저히 안 되겠다, 내보내야 되겠다고 내보내는 겁니다. 이게 우리 마음에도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내 옛사람을 정말 완전히 그냥 처단해야 될, 내가 생각하는 어떤 기업들, 내가 하나님 위해서 쌓아 올리던 그 내 명성이라든지 내가 해오던 일, 그런 것이 우리에겐 반드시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처단해야 됩니다. 잘라내야 됩니다. 쫓아내 보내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하나님 나한테 주신 거 그것만 붙들면 너무나 초라하고 나는 아무것도 아닌 자처럼 그렇게 스스로도 그렇게 여겨지고 남들도 그렇게 볼 것처럼 그렇게 생각되지만 아니에요. 내가 시작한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분명히 하나님 뜻을 이루어주는 것, 드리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만 나한테서 출발했던 것, 이거는 내보내야 됩니다. 잘라내야 됩니다. 그런데 참 여기 보면은 이 시점에 들어와서 바로 이것을 깨닫고 자기의 것을 이걸 내보냈을 때 다른 사람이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 믿음의 새로운 경지를 보게 되어집니다. 뭘 보느냐 하면은 당신이 무엇을 하든 간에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시는도다. <laughs> 이걸 봐버리는 겁니다. 이때가 브엘세바 우물을 발견하는 때입니다. 바로 그 시점이. 즉 다른 사람이 우리를 보았을 때 우리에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그것을 다른 사람이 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근데 그 시점 되어지면은 내가 내 수단 방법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뭘 하든 이런 걸 그만두게 되어집니다. 자기 일을 쉬는 겁니다. 그 안식에 들어간 겁니다. 그 안식에 들어간 자는 자기 일을 쉬는 이라 그럽니다.
이제 그때 비로소 우리 안엔 이 생수가 터져나오죠. 목마름이 이제 없어집니다. 이 평강에, 어떤 일에든 평강의 강수가 그 평안에 우리 마음을 지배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 말씀하신 것이면은 어떤 시간이 되든 간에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삭을 여러분 이 나이에 돼가지고 전혀 불가능한 그 상황에 하나님의 수단 방법으로 하나님 시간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이 약속대로 그대로 주신 것을 체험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면 어떤 간에 그 안에서 자유를 얻는 겁니다. 그 말씀 안에 자기를 연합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더 이상 하나님 보실 때 안타까운 그런 점이 없어지게 되어집니다. 우리 오늘 이 자리에 계신 한 분 한 분에게도 주님이 주시는 브엘세바의 우물, 이 자리가 한 분 한 분한테 발견되어지고 그 우물을 마시고 사는 그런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는 그 모든 일, 아버지 그것을 블레셋 아비멜렉 왕이 보고서 오히려 아브라함이 두려워서 찾아와서 화친을 맺자 요청하는 것을 저희가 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복에 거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내가 처해 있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주님이 지시할 땅, 바로 이 말씀 안으로의 그 땅에 오늘도 우리 한 분 한 분 온전히 믿는 믿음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소서. Up and down이 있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시듯이 바로 브엘세바 우물과 함께 그 가장 무서운 적들조차 찾아와서 화친을 청하고 공개하지 말아달라. 오히려 두려워하며 그렇게 청할 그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아버지 그런 모습, 그 영광스러운 모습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통해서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지도록 주님의 임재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부르신 그 자리의 축복이 한 분 한 분에게 정말 어느 것도 어떤 것도 빼앗을 수 없는 그런 견고한 믿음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